자, 이제 삼성생명의 일탈 회계 처리를 한번 살펴보면요. 지금 여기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기존 기업회계기준서 IFRS 1104호에서 인정하던 기존 회계 처리 관행과 달리 유배당 보업자에 대한 잠재적 의무를 목적 적합하게 표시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기존 회계 처리인 계약자 지분 조정으로 그대로 회계 처리하고, 만약에 이렇게 회계 처리하면 우리가 대략 2024년 말 현재 7조 2천억 정도 부채와 자본이 각각 증가하고 감소했다라고 공시를 했습니다. 이 삼성생명이 2025년 반기 보고서를 8월 13일 날 릴리즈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갑자기 양이 3배로 늘었습니다. 이 사실들을 인지하고 있는 거죠. 지금 지분법과 일탈 문제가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고 굉장히 상세한 내용을 써놨습니다. 자, 근데 거의 비슷한 내용이지만 여기에 하나 추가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1117호의 요구사항에서 우리가 보험부채를 측정했더니 없다. 계약자 지분 조정 지금 7조 아까 2천억 정도 되는 부분, 2025년 말 현재, 2025년 8월 현재 거의 10조에 달하는 이 계약자 지분 조정이 IFRS 17을 적용하면 0이 된다라고 공시를 했습니다. 굉장히 놀라운 상황이죠. 자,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0조 원인데 0으로 공시했다. 그러면은 이 의미는 유배당 상품 계약자에게 미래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가 지금 계산해봐도 0이라는 뜻입니다. 17으로 측정한 보험 부채가요. 자, 근데 지금 이 주장한 내용은 자산운용률이 수익률이 3%인데 지금 6%를 주고 있으니 적자가 나고 있다. 그래서 이런 손실 보전 준비금을 계속 쌓고 시세 차익이 발생해도 보전이 안 되기 때문에 보험 부채가 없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실현 손익은 삼성전자만 36조에 해당하다고 말씀드렸죠. 자, 처음에는 우리가 보통 이런 유배당 상품은 해외의 경우 처분 계획을 사실상 보여주면서 앞으로 우리가 이런 금액을 지분할 예정이다라는 것을 보통 사업계획서에 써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외국의 사례에 말씀드린 거고요. 자, 그런데 17에 의해서 보험부채가 0이라는 거는 지금 계열사 주식을 팔 의도도 없고 초과이익을 줄 마음이 없다는 걸 어떻게 보면 암시하고 있습니다. 또 어떤 생각을 할 수 있냐면 계약자한테 지금 줄 몫은 10조가 있다. 잠재적 부채가 계약자 지분 조정. 하지만 이거를 우리는 보험부채가 0이라는 건 줄 마음이 없고 지분을 매각할 뜻이 없다는 것을 함축하고 있습니다.